컷.
Nice.
The defuser is now secured.
날
What is that spawn peek?
나갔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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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어,
이거 처음 당했구나 이거.
What is that?
이거 저거 많이 나오는데 애들.
그러니까 없어요 아무도? 하노비님? 저, 잠시만요.
있는 것 같아.
없는 것 같은데? 모찌 들어온 데 있긴 한데.
아, 그래요? 그냥 뚫을게요 그냥.
네.
아, 그러면 이게 터지는 깨졌나?
뭐야?
충수야? 충수로 깨졌다.
어.
충수를 어떻게 깨?
드론 구멍으로 충수 던져.
어. 네, 뚫었어요.
와.
저건 나 저거 처음 봤는데?
네, 저도 저거 처음 봤어. 얘 아니, 플래시 있어. 미안.
Nice!
것 같아요. 얘 미라도 있어요. 미라도. 얘 미라 있어요.
Alright, Mozzie's up top. Mozzie's up and top in library. Mozzie's in library.
뭐지, 러비.
모지 library
아, 나,
창문 안, 어.
Mozzie's gonna come down blue. Watch out, watch out. Mozzie's gonna come down blue. Hold on.
나 여기 있으면 절, 절대 소 못하는데.
네, 거기 거기 거기서는 못할 것 같아요. 딴 데로 가시는 거, 네, 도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럼 저 그냥 돌게요. 네.
저 메인 로비 내려가려고 해요.
Mozzie's here, Mozzie. Oh, as soon
아,
모찌 바, 모찌 바.
as I got off the cam.
뭐지 로비.
모찌 일 층 바?
모찌 바.
드론 할게요. 일 층 바 쪽에.
바리케이드 버리, 버그 걸려서 안 들려, 안 보여.
바 해치 까놨네.
네, 다 깠어요. 그거 뭐지? 맨 로비 거 빼고.
Coming up main stairs close. I think. Maybe he's sure on me.
저 main stair 봐주는 중.
네.
플래시 나왔고.
Oh, that's just my bad.
그 새끼 나온다, 끝까지.
뭐 메인 로비 push하죠?
Mozzie was above.
저는 여기 hatch drop 할게요.
저 push 중.
여기 플래시.
뒤에서 쏴주세요. 아닌가? 위험한가?
까비.
Nice. Nice.
하나 와인.
뒤에 있다,
장전 중.
이게 미라, 미라, 미라. 도와줘야 돼.
I'm gone.
도와줘야 돼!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아!
어, 죽었다. Nice. 마지막, 마지막 매버릭 이거 피하세요.
아, 설치하세요, 설치하세요, 설치하세요.
파라세요.
설치, 설치.
Ten seconds left.
설치하세요.
Nice shot.
나이다!
아, 서민이.